요새 안녕아. 5조 5년 만에 실시한 김솔방울입니다. 요새 폼 완전히 하게 맡겼어서 이제서야 편집하네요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응? 누구세요? 응. 아, 죄송. 그나저나 내가 왜 사줘야 돼요? 아, 야, 내가 치킨 사줄까? 대신 우리 집으로 1분 안에 오셈. 어차피 못 해줘. 응? 아, 아니 이건 아니지. 문 앞에서 대기하는 게 어딨어? 어쩔 수 없지. 내 비장의 무기 할 때까지. 선풍기 틀어놔서 잡음이 많이 들릴 수도 있어요. 여보세요. 거기 똥치킨집이죠? 양념 부탁드립니다. 아, 네, 저 양념. 응? 뭐라는겨? 치킨은 양념이지. 아, 죄송해요. 제 옆에 있는 대머리 친구 때문에. <laughs> 그럼 반반 주세요. 45분이라니 짧은 건가? 약 45분 후. 아, 네, 나가요. 헐, 나 돈 다 썼는데? 야, 너 돈 좀 있냐? 아, 죄송. 아, 네, 비상금. 여기요. 야, 나 손 씻고 올 테니까 먹기만 해봐라, 레알.
그렇게 김치는 솔천이상 무용시하고 닭다리로 다 먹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데. 여보세요? 아, 제 친구 고소 좀 하라고요. 고소 사연은 준비해놨어요. 제 실시간이 증거입니다. <laughs> 네, 내용 정말 똥망이죠? 갑자기 급발진 해버림. 죄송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언제든 모르겠지만 예, 실시간 끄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우리. 아, 제가요. 왜 이렇게 짧아 생각해보니까 겁나 짧으네. 아, 죄송해요. 다음은 더 짧을 예정.